클리어율 이 점 영삼 퍼센트, 신기록 십구 초 구팔팔이네요. 아마 기록은 거의 똑같을 거야. 반자동 맵이 것 같은 냄새가. 아하, 이런 느낌인가? 위로 던지고, 위로 던지고, 아, 위로 던지고, 밟고, 위로 던지고, 던지고, 밟고, 아, 기가 막히네요. 위로 던지고. 아, 점프를 너무 빨리 했어 방금. 조금 불안했거든요, 점프하면서. 아, 위치가 좋지가 않았나봐요. 처음 점프 위치가 좋아야지 저게 딱 맞을 건데 좋지 않았나? 위로 던지고. 그렇지. 요번에 좋았다. 어, 안 좋았네. 난 이런 정교한 설계 맵은 못 만들 것 같아. 위로 던지고, 밟고, 위로 던지고. 된 것 같아. 위로 던지고. 어우. 아, 로딩 왜 이렇게 길어? 와, 이십 초 영영삼. 와, 그 와중에 또 기록이 다르네?